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TkitaCaption의 작은 번역 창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기능은 실시간 번역 결과를 여러 개의 작은 창에 각각 다른 언어로 동시에 보여주는 기능입니다. 예를 들어 영어, 일본어, 중국어, 베트남어처럼 최대 열 개까지 원하는 언어를 설정할 수 있어요. 다국어 청중이 있는 회의나 강연 설명회에서 정말 유용하죠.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TkitaCaption을 실행하고 오른쪽 상단 메뉴에서 네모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 여기서 작은 번역 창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각 버튼을 눌러 원하는 언어를 선택하면 되고, 언어를 찾기 어려울 때 검색창을 이용하면 편리합니다. 지금은 예시로 영어, 중국어, 일본어, 베트남어 이렇게 네 가지 언어를 설정해 보겠습니다. 이제 각 언어 옆에 있는 on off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에 작은 번역 창이 팝업처럼 뜨게 됩니다. 이 창들은 자유롭게 이동 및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 화면 위에 항상 떠 있어서 다른 프로그램 위에도 표시돼요. 각 창을 보기 편한 위치에 배치해주세요. 세팅이 끝났다면 이제 실시간 번역 기능을 실행해 볼게요. 보시는 것처럼 입력된 내용이 각 창마다 설정된 언어로 실시간 번역되어 표시됩니다. 추가로 글자 크기나 색상, 불투명도 조절, 프레임 숨기기 기능도 있어서 마치 영화 자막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가장 편리한 점! 작은 창의 위치와 크기는 자동으로 저장됩니다. 다음에 다시 켜도 마지막 세팅 그대로 복원되죠. 단, 화면 밖으로 벗어난 위치는 저장되지 않으니 이 점만 주의해주세요. 지금까지 TkitaCaption의 작은 번역 창 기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실시간 다국어 커뮤니케이션, 이제는 한 화면에서 간편하게 해결하세요. 감사합니다.